안녕하세요. 엔에스엔 근막 테크닉의 나상문입니다. 자, 네 번째로 지금 이 견관절의 충돌이 일어나 가지고 앞쪽, 옆쪽, 이제 후면에서 하는 방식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면에서 지금 자, 극간근이 있는 쪽을 자, 누구 여기가 아직까지도 여기서 좀 잡아주고, 왼쪽을 이렇게 극간근 잡아주고, 두반극근 유착을 좀 풀어주고, 다시 승모근을 대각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왼쪽 어깨가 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많이 올라가 있, 윗각이 여기는 여기고 보시면은 지금 누워있는 사람은 왼쪽 윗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어깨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사각근도 여기 앞쪽에서 이렇게 손을 앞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유착을 풀 겁니다. 횡행근, 견갑거근, 두판상근, 경판상근, 그 다음에 흉쇄유돌근, 상극근, 상극근은 이렇게 대각으로 와가지고 능형근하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고 윗각을 잡고 이완을 해가지고 이렇게 윗각에서 아랫각으로. 그리고 이 어깨를 잡아주기 위해서는 흉추를 여기서 여기 정도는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 자, 기립근과 유착이 된 걸 이렇게 기립근도 이렇게 해주고, 자, 측면에 있는 거는 이렇게 지그시 골막을 잡아줍니다.
늑골을 보면은 이 중간에 보면 홈이 온폭 파인 데가 있습니다. 여기를 견악부위라고 합니다. 여기서 양옆근도 잡아주고 아랫각은 운동 범위를 좀 더 잡아주고 광배근도 이렇게 대각으로 잡고, 다시 윗각에서 아랫각에 올라오면서 다시 잡아주고, 여기서 유착이 일어나면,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근육이 여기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지금 하부승모하고 유착이 여기서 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만져보시면은 여기 올라와 있다는 거는 늑골이 후방으로 변이가 된 겁니다. 자, 여기가 늑골이 변이가 되면은 하부승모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자꾸 유착이 일어납니다. 자, 목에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늑골로 잡아주는 경장늑근이나 능형근이나 늑골을 잡아주는 늑간근이나 이런 근육들이 여기서 유착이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유착이 풀리면은 이렇게 승모 하부가 이렇게 이렇게 유착이 풀리면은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가 나옵니다. 기립근도 여기서 유착을 풀면은 여기서 떨어져 나오는 느낌이 이렇게 듭니다.
자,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상부근을 약간 더 잡아줍니다. 여기서 옆으로 해주고 사각근을 더 잡아주고, 여기는 전사각근, 여기는 중사각근, 여기는 후사각근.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왼쪽에는 상지신경이 유착이 돼가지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탱탱하게 잡힙니다. 상지신경이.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서 유착을 풀어주고, 자, 이렇게 견갑 거근도 늘려주고, 자, 여기가 지금 극상근입니다. 회전근개는 보통 네 가지로 나누는데 제일 위에 있는 게 이렇게 극상근입니다. 다시 갔다가, 자, 극상근은 요 뼈 안쪽까지 있기 때문에 더 깊게 이렇게 압박하면서 이완을 해가지고 이렇게 늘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승모근 상부가 끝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완을 해주고, 쇄골 쪽도 조금 더 해주고, 여기서 유착을 풀어주고, 여기서 공간을 확보를 합니다. 쇄골 하근, 오해 돌기, 오해 완근, 그 다음에 전삼각근, 중삼각근, 후삼각근. 다시 윗각에서 아랫각을 따라가면서 여기 손가락을 약간 대각으로 이렇게 해버리면은 유착이 떨어지면서 견갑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자, 여기 유착이 있네요. 이럴 때는 늑골을 따라 가지고 가볍게. 여기는 중승모근입니다. 여기는 하승모근. 자, 유착이 풀렸네요. 유착이 풀리면은, 자, 극하근. 극하근도 승모근하고 유착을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자, 돌아가지고 그대로 다시 그거는 이렇게 해주고 아래각도 이렇게 잡아주고, 자, 대원근, 소원근, 아래각을 밑에서 견갑하근 쪽으로 살짝 들어주고 이쪽에서 전거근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견갑하근 잘 안 보일 겁니다. 손 올려가지고 전거근입니다. 전거근을 이렇게 잡아주고, 자, 이제 어떻게 됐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자, 카메라를 이쪽으로 갖고 와가지고 보시면, 이제 이쪽에서 촬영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자, 이쪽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아래각이 완전히 벌어진 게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기가 전거근입니다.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거근을 다시 이렇게 위에서 눌러 가지고 이렇게 이완을 해주고, 요건 승모 하부, 승모 중부. 자, 보시면은 이제 윗각, 자, 윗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윗각이 거의 이제 여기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 전거근이 잘못되고 이쪽에 유착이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손가락이 팔이 올라가는 게 완전히 틀려집니다. 자, 보시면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거의 충돌은 많이 없고, 자, 윗각도 벌어지고 아랫각도 벌어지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제 소리가 안 납니다. 이렇게 눌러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견갑 충돌이 일어난 거는 지금 어깨가 굉장히 부드러워진 걸 이렇게, 지금은 여기 누워 있는 사람은 이 견관절 안쪽에 충돌이 있는 충돌 증후군하고 어깨가 위쪽 윗각이 올라가 있는 이 상태를 이렇게 어깨를 내려주는 거 하고 목이 안 돌아간 걸 목을 잡아주는 테크닉을 보여드렸습니다.